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 좋은 컨텐츠를 준비하긴 했지만, 네.
안 좋은 콘텐츠요? <laughs> 뭐죠?
<laughs> 근데 좋은 취지예요. 네.
음,
어, 내년 신축년에 박복한 여자들의 나이입니다.
네. 음, 복이 없으신 분들?
네.
우선 볼게요.
네.
기묘생. 기묘생의 스물두 살이에요. 올해 나이가 스물두 살이고 내년에 스물세 살인데 어디를 많이 돌아다니고 이동 자리에 안정을 못하겠다고 나와. 점사에서. 그래도 보면은 다른 생일달들보다도 유월달에 이월달들의 마음 풍파가 많겠다고 해요. 이월달이신 분들, 유월달이신 분들 특히 마음을 좀 많이 못 잡는다 이렇게 나오고, 지금 또 나오는 게 계유 닭띠 사월생이신 분들, 닭띠의 사월생 스물여덟 살이네요. 지금은 내년 되면 스물아홉 살이신 분들, 그러니까 이월생이신 분들이 가물이 있으신 분들은 신이 좀 발동을 많이 하겠어. 내년에 그런 것들이 보여지고, 소띠인데 내년 서른일곱 살 소띠들이신 분들 있잖아요.
네.
유월생들, 팔월생들, 구월생들 마음을 좀 한갈피를 못 잡겠다고 나와. 음, 문서의 운이 드시는 분들은 오히려 더 잘 되시는 분들도 많겠어. 내년에 성주운이 들어온다고 하거든요. 좋은 걸로는. 근데 이제 안 좋은 것들을 뽑자면 유월생, 칠월생, 팔월생들, 마흔세 살 되는 양띠들 안 좋구나. 그러니까 갈팡질팡이고 사람들하고 구설이 좀 많이 따르겠다. 그래서 이렇게 세 명 이상 모인 자리에서 말 많이 하지 말라 그러시네요. 그런 것도 보이고. 근데 구설이야 내가 그런 거 조심하면 돼요. 나왔으니까 이렇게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야. 그리고 무오생의 말띠, 내년에 사사고비 와요. 사사고비에 사월생들 좋지 못하고 구월생들이 자꾸 많이 걸리네요. 구월생들. 건강 쪽으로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 싶어요. 지금 보는데 건강으로 온다 이러시고, 이월생이신 분들, 정월생이신 분들은 신의 풍파가 많이 치겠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말띠이신 분들 마흔네 살에는 조금 힘든 기운이 많이 들어오나 봐요. 근데 사람마다 각기 조상이 다르고 생일이 다르고 다 틀리잖아요. 복이 오히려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정 걱정이 되시면 연락을 주시고요. 너무 크게 걱정하시지 마세요. 이거는 대체적으로 나오는 거니까. 그리고 지금 또 보면은 마흔아홉 되는 소띠 이동하면서 좀 막힌다 그래. 그러니까 어디 움직일 일이 있다면 좀 한 두 번, 세 번 정도 돌다리 두드려 보듯이 확인해라 그래. 그런 게 나오고. 근데 뭔가 문서 들어오는 건 문서운은 또 있어. 금전운도 들어오고. 그리고 지금 더 뽑아드려요?
네.
<laughs> 음, 대체적으로 지금 보니까 내년에 소해잖아요.
네.
소띠하고 상충이 되는 띠는 보면은 양띠하고 원진이 끼는 띠는 제 양띠예요. 양띠하고 말띠 이렇게거든요. 양띠 말띠에서 많이 걸리는 것들이 많아. 지금 보니까. 그래도 뭔가 삼재가 있다면 풀어내는 것들도 좋고 이렇게 상충이 드는 것도 상충을 풀면 더 좋아요. 근데 한 번씩은 신축년에 들어서 가지고 내 운을, 운기를 확인을 해보시는 게 더 정확해. 사람마다 다 각자 다르니까. 육십 대는 그래도 대부분 육십 대들은 다 괜찮아. 보니까 운기들이 괜찮고, 일흔으로 들어가면은 일흔일곱에 들어오는 저희 닭띠, 내년에 닭띠이신 분들 좀 분란이 많다, 분쟁이 많다.
음.
자꾸 어디 가서 싸울 일이 생겨. 난 가만히 있고 싶은데 나를 자꾸 누가 쪼아 먹는 것 같다 그래.
음.
그런 것들이 있겠고요. 뭐 아무튼 요 정도만 보시고. 근데 안 좋은 소리는 나는 하는 거 어렵다.
그러니까 이게 길게 얘기를 안 해주시네요, 선생님.
<laughs> 네.
음.
왜냐면은 좋은 운기가 들어온다면은 그래도 점사를 안 보더라도 희망을 이렇게 드리고 싶다는 마음에서 막 이렇게 구체적으로 봐드리고 싶어요.
네.
근데 안 좋은 소리는 많이 하고 싶지가 않아. 그리고 이렇게 안 좋다고 나이 찝으신 분들도 조상마다 다르고 또 내가 가진 성씨 다르고 다 각성각문이잖아요. 운이 틀리니까 확인해 보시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조심할 건 피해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년에 이렇게 운이 없다고 하신 분들도 다 금전의 재수 열리셨으면 좋겠고요. 건강의 운세들도 다 좋은 운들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